자, 생명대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총 십팔 학점을 듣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그중 구 학점, 일 학년 세미나, 화기연, 화기실, 일생연, 일생실은 박혀 나오고요. 여러분들이 잡아야 할 것은 아익, 자정진, 글쓰기, 교양 이렇게입니다. 그래서 수강 신청은 어렵진 않아요. 자, 먼저 일생연은 생명과학 이와 비슷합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다른 중간 기말보다 조금 더 바빠요. 근데 물론 뭐 다들 생물은 좀 하니까 쉽게 느껴질 수 있는데 모두가 생물 고인물들이기 때문에 학점 잘 받고 싶다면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화기연은 화학원의 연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국어 강의지만 피피티도 영어, 시험 문제도 영어, 모든 것이 영어입니다. 그리고 모든 수업이 월수 일 교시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강제로 미라클 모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시험 문제는 서술형이고 계산기를 지참해야 합니다. 그만큼 난이도가 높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 과제도 많은 편인데요. 남들이 다 힘들어한다? 그럼 오히려 학점 딸 수 있는 기회입니다. 화원조차 하지 않고 입학한 분들도 제법 많거든요. 자, 그러면 화기연을 지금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일단 화원은 기본으로 복습하시고 유효 숫자, 이 유효 숫자를 무조건 공부하고 오셔야 돼요. 이 유효 숫자가 초반에 나오는데 여기서 흔들린다? 그러면 앞으로 화학에 큰 지장이 있습니다. 그러니 유효 숫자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공부하시고 학기 중에는 명명법이라는 것을 공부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셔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평소에 과제 열심히 하고 그 문제들을 여러 번 다시 풀어보면 그러면 학점은 잘 나오는 편입니다. 일생실과 화기실은 방금 말했던 일생연과 화기연의 내용을 바탕으로 실험을 하는 강의입니다. 그래서 실험복을 따로 준비하셔야 되는데 과학고 출신이신 분은 그냥 그대로 입으시면 됩니다. 아주 편하죠. 자, 그리고 실험 자체는 별거 아닙니다. 시간표에 두 시간이 박혀있지만 실제로 한 시간보다도 더 금방 끝나기 때문에 점심시간 같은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제일 힘든 것은 레포트를 써야 된다는 것. 일주일에 네 편씩의 레포트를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주말은 레포트로 날아갈 것입니다. 정말 일 학점스럽지 않은 아주 시키는 게 아주 많은 실험이기 때문에 악명이 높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들으셔야 돼요. 실험은 중간은 안 보고 기말만 보기 때문에 중간 때보다 기말 때가 훨씬 바쁘다는 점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나중에 뻔건과 매칭이 되고 나면 레포트 잘 받아가지고 적당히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교양은 말 그대로 아무거나 들으시면 돼요. 왜냐하면 십오 학점만 들으면 내년에 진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하나는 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새내기들은 재학생들이 다 수강 신청을 하고 남는 자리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인기 있는 거는 일단 꿈도 꾸지 마시고요. 보통은 핵심 교양을 많이 듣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핵심 교양 중에 제일 추천하는 것은 과학과 기술 영역에 있는 자연재해의 이해. 저는 이것을 굉장히 추천합니다. 대형 강의이기 때문에 자리도 아주 널널한 편이고 지구과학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주 재밌게 들을 수 있는 말 그대로 꿀강의이기 때문입니다. 이거 말고도 선택지는 아주 다양하니까 교양은 아무거나 잘 들으시면 됩니다. 자, 참고로 졸업 요구 사항 중에 미적분이 있다고 일 학년 때부터 미적분 듣는다? 학기 중에는 절대 안 됩니다. 왜냐? 화기연과 화기실은 모든 과가 동시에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토요일에 시험을 봐요. 근데 미적분도 토요일이에요. 그러니까 미적분을 학기 중에 들었다? 그러면 시험날 네, 지옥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미적분 빨리 듣고 싶은데 어떻게 들어야 되냐? 여름학기 때 들으시면 됩니다. 계절학기 때 한 삼십만 원만 더 내고 들으면 아주 편해요. 저도 그렇게 들었고요. 그러니까 미적분은 일단 학기 중에는 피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한국의 젊은 시인들과 같은 무크 강의도 토요일에 시험을 보는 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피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십팔 학점을 열심히 듣고 학점도 잘 받으면 다음 학기에는 이십이 학점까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학년 이 학기 때 어떻게 됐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